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매매 이어가기 위해서 좋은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우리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할 종목 그리고 이슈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 가지고 왔는데, 자, 보시면은요. 오늘 구글 AI 챗봇 바드가 전면 오픈을 했는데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한국어와 일본어 지원을 시작을 했다. 그러니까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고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되는데 어떠한 한 가지의 이슈만 있더라도 분명하게 시장은 그 흐름대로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미 올라가 있는 종목들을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AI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를 가지고 온 것은 뭐냐 그러면 스물스물스물 섹터에서 섹터로 또 섹터에서 섹터로 수급들이 돈들이 이동을 하거든요. 이제는 우리가 보너스 종목의 상승을 맞이할 때가 되었다. 자, 여러분 저와 함께 공부하셨던 종목들 가운데 오늘 대체적으로 지금 계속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시초가 대응하세요. 디젠스 말씀드렸죠. 오늘 디젠스가 지금 현재 시각으로 19% 상승 중에 있습니다. 시초가 그냥 바로 따라 들어가세요. 아예 그냥 썸네일에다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죠? 그리고 영상 속에서도 여러분들께 자, 그 자리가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코스메카 코리아 잉글루드랩, 우리 오늘 오가닉 코스메틱도 마찬가지고 잉글루드랩 그리고 코스메카 코리아도 어땠어요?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 제가 8시 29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거예요. 자, 집중해가지고 오늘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지금 잉글루드랩은 17%, 오가닉은 14%, 코스메카는 20%의 상승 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참여를 하시면 모든 분들이 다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 준비한 종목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5월의 가정의 달, 5월 가정의 달 보너스 종목 가지고 왔어요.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AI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가운데 분명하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어요. 이미 매집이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고점 이후에 절반 조정 구간이고 챗 GPT 관련주의 성장 가능성과 함께 2차전지 신사업까지도 준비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진입 거래량들이 나간 게 없어요. 나간 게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예요. 누군가의 주머니에 들어가서 올릴 타이밍만 보고 있는 건데, 자, 보시면은요, 이러한 내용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관련되어 있는 이 대외비 분석 보고서 자료인데 투신사에서 얘네들이 분석을 한 거예요. 얘네들 되게 수상한데? 수상한데? 누가 지금 흔히 얘기하는 작전 세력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보니까 15대 프로젝트라고 있어요. 신성장 4.0 전략이라고 하는 정부 프로젝트죠. 그죠? 15개의 섹터에다가 어떤 지원을 해준다고요? 세제 지원, 금융 지원, 공장 부지 지원, 기업 입장에서는 돈이 들어가는 것은 다 지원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뭐만 하면 돼요? 개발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 15개의 섹터에 들어가 있는 게 뭐다? 반도체도 있고 2차전지도 있고 바이오도 있고 원전도 있고 풍력도 있고 등등등등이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 AI 관련되어 있는 섹터에다가 지원을 해주는데요. 공시가 뜨게 되면 못 잡아요, 여러분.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차트 한번 볼까요? 제가 종목명은 일부러 가렸어요. 현재 들어와 있는 눌림목이 발생을 했는데 이 자리에서요, 지금 유통주식수의 몇 배씩이 다 터졌어요. 다 터졌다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여기를 고점으로 잡고 여기를 저점으로 잡는다라고 하면 중간 라인에서 지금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고 있는 거예요. 크게 가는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죠? 크게 가는 차트. 얘네들 이렇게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리 저점에 올라가 있을 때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저점에서 이제 들어가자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모든 매매는 사실 정보력도 필요하고요. 정보력 하나만 가지고서는 매매하시기가 좀 어려워요. 해서 기술적 분석이 반드시 병행이 되어야 된다. 기술적 분석이 없이 어떻게 정보력만 가지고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공부하시면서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같이 공부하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5월 가정의 달 보너스 종목, 자, 300% 정도인데 대통령이 방미를 할 때 경제사절단 122개가 같이 갔거든요. 그 안에 껴 있습니다. 공시 뜨는 순간 여러분 날아갈 거고요. 지금 이미 구글에서 바드라고 하는 게 이제 오픈 서비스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분명하게 이슈로 걸리면요, 오늘 내일 오늘 내일 날아갑니다. 늦기 전에 막차라도 타시기 바래요. 아직 상승 안 했으니까 100만 원이라도 매수하시기 바라고요. 이 보너스 종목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010-2894-8240번이에요. 010-2894-8240번으로 보너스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보내주신 분들 순서대로 제가 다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전에 수익을 냈던 게 어떤 종목이었어요? 코리아 SE였죠. 코리아 SE 하이드로 리튬이에요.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100만 원이라도 매수하시라 그랬어요. 그죠? 몇 프로 갔어요? 물론 분할로 대응을 했지만 1200% 갔어요. 물론 1200% 갈 줄은 몰랐어요. 이렇게까지 갈 줄은 몰랐습니다. 이렇게 수익 냈죠. 우리 대학생분이 이때 150주인가 사가지고, 그죠? 떼돈 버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으시니까 요 번호로 가정의 달 보너스 AI 관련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럼 보너스 종목은 여기서 그만 이제 안내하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요, 평화산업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평화산업 보시니까 어때요? 정말 고생을 많이 한 흔적들이 보이죠. 요때의 최고점을 찍고 나서 계속적으로 빠졌어요. 계속 빠졌어요. 계속. 그러니까 이제 가겠네 가겠네 감으로 따라 들어가셨던 분들, 감으로 따라 들어가신 분들, 감으로 매매하셨던 분들은 죄다 어때요? 정말 마음고생들을 많이 한 종목이 바로 이 평화산업이에요. 누가 보더라도 너무 많이 꼬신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얘네들이 이 자리에서 왜 꼬셨겠느냐 이거예요. 얘네들이 여기에서 왜 꼬셨겠느냐 이거예요. 아니 굳이 이렇게 올려가면서 개인들한테 들어와 들어와 이제 갈 거야 갈 거야 하면서 이렇게 눌러놓고 또 들어와 들어와 또 눌러놓고 들어와 들어와 또 눌러놨어요. 이 패턴이 엇박자가 나신 분들은 벌써 몇 번을 지금 손실을 보신 건가요? 거기에다가 지금 현재 재물을 보잖아요. 얘네들은요 증자도 하지 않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물론 매출액이라던가 영업이익이 굉장히 크지는 않아요. 크지는 않지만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시총도 굉장히 작죠. 그러니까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올리잖아요. 그러면 그냥 쭉쭉쭉쭉쭉쭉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쭉쭉쭉쭉. 그런데 이때 당시에 꼬실 때 거래량과 비교를 하면 지금 어때요? 역대급 거래량이죠. 요때의 거래량하고 똑같은 거래량이 지금 여기서 터진 거예요. 무언가 다른 점은 있어요. 거래량은 똑같은데 다른 점은 있어요. 뭐예요? 저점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터트렸을 때 이만큼이 나온 거예요. 올리면서 턴 거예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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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턴 거예요. 털고 나서부터 다시금 매집을 한 거죠. 눌러놓고. 이때 당시에 본인들이 예를 들어 100주를 내가 모아야 되는데 딱 모아보니까 한 70주밖에 안 돼요. 그러면 나머지 30주는 누가 갖고 있는 거예요? 개인들이 갖고 있는 거죠. 이거 받아내야 되겠죠. 내리는 거예요. 또 올려주면서 수익 챙겨주고 내리는 거예요. 이러면서 물량들을 확보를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역대급 바로 이 거래량이 터졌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에서 모아, 지금 벌써 계좌가 6개가 있죠. 세력들 계좌. 세력들은요 여러분, 우리처럼 계좌를 한두 개, 뭐 두세 개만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얘네들은 6, 7개. 이번에 그 어디 도이치모터스 그 회장 계좌 몇 개 썼다 그래요? 136개 썼다 그러죠. 물론 투자자들의 계좌도 있어요. 그런데 세력 사무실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계좌가요 최소한 8개 9개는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아왔을 때에도 얘네들 이 안에 평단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다 평단이 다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모아왔어요. 여기에서 터트려요? 아이고, 여기에서 터트려요? 말도 안 되죠. 뭐예요? 매집이에요. 매집이라고요. 그런데 이거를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막 따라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다. 여러분 여기에 지금 따라 들어간 단타쟁이들 내보내기 위해서 흔든단 말이에요. 흔들어요. 단타쟁이들 내보내려고. 지금 얘하고요 평화산업이하고 비슷한 차트가 뭐가 있냐면 현대무벡스 보세요. 흔든단 말이에요. 이해가 좀 되세요? 현대무벡스하고 비슷한 차트예요. 아시겠죠? 지금 비슷하죠 차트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칫 잘못하시면 어떻게 된다? 엇박자가 난다라는 거예요. 엇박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평화산업 좋은 종목입니다. 충분히 우리가 들어가서 수익은 낼 수 있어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그냥 무턱대고 따라 들어가서 손실로서 스타트를 끊을 건지, 밑에서 대기 매수로 딱 정확한 자리 잡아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수익을 낼 건지. 우리 이번에 팜스토리 매매하면서 배우셨죠? 팜스토리 2020원에 대기 매수로 잡았는데 그날 저가가 2010원이었어요. 매수하고 나서 10%까지 떴죠. 매도했죠. 다시 눌리고 있죠. 다시금 지금 현재 우리 보합권으로 오고 있단 말이에요. 팜스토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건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마셔라. 안 사면 안 샀지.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지금서부터 대응 전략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참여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냐면 무조건 매수하지 마세요. 뭐라고? 아니, 종목 더 좋다며, 더 간다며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제대로 된 수익들을 못 내셨던 거예요. 왜? 엇박자 조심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분명하게 자리 줘요. 자리 주니까 그 자리에서 매수하시면 매수 체결이 됨과 동시에 바로 뭐로 간다? 수익권으로 들어섭니다. 그러면 일단 심리적으로 안정이 돼요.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수익권이야. 매수하자마자 3%인 분하고 매수하자마자 마이너스 3%인 분하고는요 어마어마하게 큰 차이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매수하지 마세요. 무조건 매수 금지입니다. 매수하지 마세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엇박자를 피하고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가 진행이 돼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타이밍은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본업 다 있으시죠? 본업에 충실하세요. 회의하시고 운전하시고 아이들 돌보시고 교육하시고 그냥 개별 업무 보세요. 보시다가 모니터링을 제가 할 건데, 좋았어, 자리 오고 있네. 남들은 올라라, 제발 좀 올라라 올라라 제발 좀 올라라 하는데 우리는 뭐라 그래요? 야, 좀만 더 내려봐. 야, 조금만 더 내리라고. 우리는 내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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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모니터링을 진행을 하다가 자리 매수 자리가 딱 올 때쯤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신호를 다 보내드릴 거예요. 간단합니다. 그냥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럼 문자가 딱 왔어요. 뭐야 뭐야, 이 박사네. 야, 이 박사가 매수하라는데 한 주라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공부용으로. 그럼 매수 신호가 오면은 잠시 화장실 가시던가 아니면 잠시 차 세워놓으시고 1분이면 되잖아요. 아니면 신호등에 걸렸을 때 그때에 제가 말씀드리는 라인에다가 딱 대기 매수 걸어놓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주가가 쭉 가다가 체결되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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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나서 싹 올라가면 난 이미 뭐예요? 수익권이에요. 그런데 고점에서 따라 들어간 분들은 어때요? 매수하자마자 손실권이에요. 그죠? 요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요렇게 보시면요. 제가 코리아에이스 아까 언급드렸죠. 270% 수익을 달성했을 때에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저 이 박사예요.
하면서 이렇게 보내드렸단 말이죠. 그래서 2,500원에 들어갔었어요. 2,500원에. 그래서 하이드로 리튬으로 이름이 바뀌었죠. 코리아 SE가 하이드로 리튬이에요. 그래서 1200%의 수익을 냈는데 1200% 이거는 여러분 자주 먹는 이런 수익률이 아니에요. 그죠? 아니 100%면 어떻고 50%면 어떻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너스 종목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 지금은 공부한 종목 있죠. 그 종목명을 요 번호, 같은 번호예요. 이전 거 팔고 사세요. 빨리 사요. 요 번호로 여러분들 오늘 공부한 종목명을 남겨주세요. 종목명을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그 종목명을 보고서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종목명 보내주시면 제가 어떻게 어떻게 대기매수가 얼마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요 오픈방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냐 그러면 말 그대로 리딩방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리딩방 아닙니다. 오픈방이에요. 오픈방은 뭐냐면 학습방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방이냐 그러면 이 방이에요. 이 방. 자, 보시면요. 제가 오전에 계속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세요. 보시면 오늘의 관심 종목 원포인트 어떻게 어떻게 대응하세요. 몇 시에 보내드렸어요? 8시 22분에 동영상으로 해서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딱 클릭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떠요. 보세요. 제가 이렇게 해갖고 다 알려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얼마든지 제가 이렇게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오셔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이 방 링크도 함께 남겨드리니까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많이들 문자들 보내주시는데 제가 이렇게 해갖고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현재 공부하고 있는 방이 되게 많아요. 방 한 군데만 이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들도 여기 오셔서 함께 공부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계좌도 바로 처음서부터 계속 이렇게 만들기는 힘들겠지만 하나하나씩 공부해 나가시면서 같이 매매하시면 얼마든지 이렇게 만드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오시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주식장이 끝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 방은 이제 주식방이에요. 주식방인데 어디에요? 장이 끝나고 나면 뭐라고요? 이렇게 코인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혹여라도 코인 매매 하시는 분들, 안 하시는 분들은 뭐 안 하셔도 그만이에요. 그런데 코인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장 끝나고 나서는 코인도 매매를 하고 있다. 그래서 같이 리딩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하실 분들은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010-2894-8240번입니다. 참여하시는 분들의 계좌 색깔은 바뀌어요. 감으로 매매하지 마시고 정확한 정보력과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소중한 자산을 지켜내자고요. 오늘 여러분 시장이 그렇게 뭐 썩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어찌되었던지 간에 CPI 결과를 지금 다들 주목하고 있는 그러한 시장인 것 같아요. 하나씩 하나씩 공부해 가면서 천천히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 참여하시고요. 저는 다음 종목도 준비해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매니저 이박사였습니다.